가수 임영웅이 전국투어 아임 히어로, 아임 히어로 정규 일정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다. 임영웅은 최근 십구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총 세 날 동안 일산 킨텍스 일전시장 일 홀에서 아임 히어로 고양 공연을 펼쳤다. 이 행사에서는 Do or Die, Do or Die, 아비앙또, 어비엔토, 무지개, 인생찬가, 연애편지, 사랑의 진짜, 손이 참 곱던 그대, 보금자리 등 다양한 곡들을 선보이며 다채로운 무대를 선보였다. 임영웅은 지난해 시월 서울에서 투어를 시작한 이후 대구, 부산, 대전, 광주 등지를 돌며 다채로운 지역에서 팬들과 소통해왔다. 이번 아임 히어로 투어는 고양이 마지막 도시로 마무리되었는데, 임영웅은 이 투어 동안 총 이십일 회의 공연을 통해 약 이십이만 명의 관객을 동원하며 대중들에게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했다. 임영웅의 소속사 물고기 뮤직은 이번 투어를 통해 십 세부터 백 세까지 모든 세대의 관객들이 임영웅의 공연을 즐기며 응원했다고 전했다. 더불어 임영웅은 대전 공연의 마지막 날에 기억 속에 오래 남을 공연이었으면 좋겠다며 더 큰 무대에서 다시 만날 것이라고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다. 임영웅은 이어서 오는 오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 앙코르 공연으로 이번 투어를 마무리 짓는다. 이를 통해 그는 팬들과의 소중한 순간을 다시 한번 만들어내며 뜻깊은 투어를 완료하게 된다.